185. 이온이?
아.
아, 우리 초딩이만 다.
왜 날 때려? 야, 하나 더 있어. 여기 하나 더 있어. 저기. 야, 근데? 아, 너무 아파요.
왼쪽 방향.
이 죽.
확인, 확인, 확인.
자, 파이널입니다. 마지막이에요. 마지막 서클.
뭐야? 핵이다!
오케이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 뒤에 따라오는 애들 더 있어.
아. 살려줘.
어, 확인, 확인, 확인.
수류탄. F, 플리.
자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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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바로 kill, 바로 kill, 바로 킬.
앞에.
살려줘요, 살려줘요.
어, 나이스. 좀 살릴게.
살려주면 말 잘 들을 거야.
2번이,
예? 살려주면 말 잘 들을 거야.
오케이, 4번님 나이스.
4번이 진짜 잘하시네.
열라 두드려 맞았는데도 아직 0kill인 거 불편합니다.
내가 다 잡았는데?
전 1kill이요.
내가 다 잡았는데?
전 두드려 맞느라.
4번이 몇 킬이세요?
자, 스마트 핑 사람, 스마트 핑 사람.
어? 한 명 에미사고다!
우리, 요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우리 이쪽으로 들어갑시다, 이번 핑으로. 이번, 놔두고.
아니, 한 대, 한 대, 한 대.
우리 들어가야 돼. 저 놔둬, 놔둬. 12명 있어, 아직. 사람 많아. 우리 이번 핑에 놈 잡자. 아직 12명 있어.
나 님들이랑 하고 있으니까 좀 말하지, 좀 말아줘.
자, 위에 있는 거 알죠, 우리? 그놈 잡읍시다. 스마트 핑.
네, 죽여요. 그냥 조져버려요.
죽여버려, 죽여버려. 자, 사람.
에이, 어딨어?
자, 돌 쪽에. 바로 뒤에.
어, 컷, 컷, 컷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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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, 뭐야, 왜 난 못 잡아?
자, 이거는
왜? 저 위에, 저 위에.
라스트.
잘못 본 건가?
침착하게, 침착하게. 자, 천천히 합시다. In circle이니까 천천히 합시다. 5명. 저것들 싸울 때까지 기다리세요.
1등 각인가요?
자, 조용. 자, 싸우는 거 지켜봅시다. 자, 오케이. 3명 남았어요.
한 명 에미사고.
3명 남았어요.
아, 너무 떨려.
빨리 마지막 음료수 빨아요.
자, 풀도핑.
전 진통제밖에 없거든요.
자, 먹어, 먹어, 먹어. 아끼지 말고. 마지막이야.
4대4일 수도 있겠다.
4명 남았.
근데 절대 그럴 리 없어요.
마지막입니다.
저기 들어가야 되는데요? 뭐 하는 거죠?
자, 천천히 갑시다. 엎드려서. 천천히.
아, 4대4 에반데?
1번님은 오른쪽 봐주세요. 1번님이랑 저랑 오른쪽 볼게요.
네, 자, 왼쪽 볼게요.
왼쪽 봐주세요.
예, 왼쪽 볼게요.
예썰.
자, 발견, 한 명 발견.
네, 확인.
안 돼!
라스트 3명.
나도 좀 죽이고 싶은데, 씨.
예.
너무했다.
사람 좀 빵빵!
자, 조용히 해.
아,
사플 좀 하자, 사플. 조용. 1번아, 조금만 조용히 하자.
어, 개꿀? 저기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
죽였거든요?
예. 자, 라스트 3명.
<clears throat>
자, 나이스.
한명 컷!
제 앞쪽, 제 앞쪽.
자, 라스트 한 명. 라스트 한 명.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 자, 천천히, 천천히.
폭 없나요?
흥분하지 말고. 폭 다 떨어졌어.
마당.
자, 천천히 합시다.
확인, 확인. 네.
오케이, 라스트 한 명. 오케이, nice
아,
하나 컷, 하나 컷.
GG.
뭐야!
아!
1kill도 못했어, 이씨.
수고하셨어요.
예, 잘했어요. 짝짝. Nice GG.